선교학자인 랄프 윈터는 복음을 효과적으로 전하기 위하여 교회의 두 가지 구조를 제시하였습니다. 모달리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교회로 누구나 올 수 있는 회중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소달리티는 선교 과업 수행을 위하여 자신의 재능과 시간을 사용하기로 결단한 선교 중심의 공동체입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회중 중심의 공동체인 모달리티와 선교 중심의 공동체인 소달리티가 서로 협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왔습니다. 모달리티인 안디옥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은 소달리티인 바울 선교단은 가는 곳마다 교회를 세웠습니다. 모달리티인 교구 중심의 성당이 있었고 소달리티 역할을 했던 수도원이 있었습니다. 왜 선교를 위한 소달리티는 기독교 역사 속에서 사라지게 되었을까요? 종교개혁 시대에는 모달리티인 회중 중심의 교회를 개혁하는 데 힘을 쏟았기 때문에 소달리티인 선교 중심의 구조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윌리엄 캐리가 1792년에 쓴 이교도 개종의 수단을 사용하는 그리스도인 의무에 관한 연구를 통해 많은 소달리티인 선교단체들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기독교 역사 속에서 모달리티는 소달리티인 선교단체를 지원하고 소달리티는 모달리티인 지역교회들을 확장시켜 왔습니다. 주님의 꿈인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모달리티인 지역교회와 소달리티인 선교단체 모두가 필요하며 두 구조가 서로 협력해야 합니다. 지금도 세계 곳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기 위하여 지역교회인 모달리티와 선교단체인 소달리티가 협력하여 선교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지역교회의 회중에 속한 나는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소달리티의 선교에 참여합니다. 당신은 세계를 품은 그리스도인입니까?